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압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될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은 난공불락의 튼튼한 성인 예루살렘을 함락하기 위해서는 예루살렘 성으로 연결된 물 깊는 수로를 따라 공격하면 된다는 전략까지 세울 수는 있었지만 그 위험한 작전을 수행할 장수를 필요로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은 모든 장수들을 불러 모아 이 작전을 수행하여서 승리하는 장수를 이스라엘의 군대의 장관으로 삼겠다고 공표하였습니다. 이때 요압이 가장 먼저 이 작전을 맡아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승리하였기에 다윗 왕은 약속대로 이 요압을 이스라엘의 군대의 장관으로 삼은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압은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가장 위험한 작전도 마다하지 않은 용맹한 장수였던 것입니다. 또 요압의 다른 모습으로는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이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 왕은 자신의 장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기 위하여서 군대 장관이 요압에게 편지를 써서 우리아를 현재 전쟁 중인 암몬과의 가장 치열한 전투에 배치시켜 죽게 하라고 명령하였던 것입니다. 이때 요압 장군은 어떻게 자신의 부하인 우리아 장수를 이 전쟁에서 죽게 하였을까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즉 요압 군대 장관은 자신의 장수이기도 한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가장 위험한 곳, 즉 적군의 성 바로 앞에까지 진격하게 하여서 성 위에서 쏟아지는 화살에 맞아 죽게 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우리아 장수는 군대의 생명인 명령에 따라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끝까지 싸운 충성스러운 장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압 군대의 장관은 자신의 성공을 위하여 용감한 장수일 수는 있지만 충성스러운 장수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훗날에 다윗 왕의 아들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 다윗 왕은 그의 압살롬을 아껴서 모든 군대의 장수들을 모아 부탁하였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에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즉 압살롬은 살릴 것을 명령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압살롬이 도망하다가 그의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에 얽혀서 말만 빠져나가고 압살롬은 상수리 나무에 대롱대롱 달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다윗 왕의 명령을 들었기에 압살롬을 죽이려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사무엘하 십팔 장 십사 절에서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질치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라고 하였습니다. 다윗 왕의 모든 군사들조차 다윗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여 압살롬을 죽이지 않았는데 다윗 왕이 가장 신임하는 군대의 장관인 요압은 다윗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압살롬의 심장을 창으로 찔러 죽게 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요압은 자신의 성공을 위하여 싸우는 용맹스러운 장수일 수는 있지만 우리아처럼 끝까지 충성하는 군인은 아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용맹함도 우리에게 필요하겠지만 무엇보다도 끝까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충성하는 하나님의 군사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 하면서 우리의 유익을 따라서 또 우리의 편함을 따라서 살고 있지 아니하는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비록 나에게 고통이 되어지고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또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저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잔을 마시우겠다고 고백하며 기도하였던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하늘의 교회 성도들 끝까지 충성하며 또 하나님의 용맹스러운 하나님의 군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안에도 하나님께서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며 보호하여 주시며 함께하여 주시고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